요한계시록 십삼 장 성경퀴즈 열 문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끝까지 들으시고 칠 초 안에 답을 말씀해 보세요. 정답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에 나옵니다. 문제 일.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요한이 환상 중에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 것을 본 내용의 말씀이 나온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모습은 어떠하다고 하였나요? 일. 두 개의 긴 뿔이 있다. 이. 얼굴은 사자의 얼굴이다. 삼. 머리가 일곱이다. 사. 발은 낙타의 발과 같았다. 문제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요한이 바다에서 나온 한 짐승에 관한 기록이 있다. 이 짐승의 머리들에는 무엇이 있다고 하였나요? 일. 바알세불. 이. 신성 모독하는 이름. 삼. 아마겟돈 전쟁의 이름. 사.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의 이름. 문제 삼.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요한이 본 바다에서 나온 한 짐승에 대한 기록이 있다. 바다에서 나온 한 짐승에 관한 다음의 설명 중 맞는 것은 몇 번인가요? 일. 두 뿔 달린 송아지와 비슷하였다. 이. 그 짐승의 발은 바다를 밟고 있는데 표범과 같았다. 삼. 그 짐승의 가슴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었다. 사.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 짐승에게 주었다. 문제 사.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라는 말씀이 있다. 온 땅은 짐승에게 일어난 무슨 일을 놀랍게 여겼나요?
일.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것. 이. 머리 하나만 상처를 입고 여섯 머리가 남은 것. 삼. 짐승이 용과 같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 사. 해를 옷 입은 한 여자를 붙잡은 것. 문제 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또 짐승이 입을 받고 라는 말씀이 나온다. 짐승은 무엇을 말하는 입을 받았나요? 일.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 이. 거룩한 성도들을 유인하며 위협하는 말을 하는 입. 삼. 온 땅과 바다의 생명들을 저주하는 말을 하는 입. 사. 십사만 사천의 거룩한 성도들을 조롱하는 말을 하는 입. 문제 육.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짐승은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는 말씀이 있다. 짐승은 얼마의 기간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고 하였나요? 일. 석 달 동안. 이. 일곱 달 동안. 삼. 마흔두 달 동안. 사. 일천 년 동안. 칠. 생명책이라는 말씀은 신구약 성경에 여덟 번 나온다. 요한계시록에 여섯 번 나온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생명책에 관하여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나요? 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구원을 받으리라. 삼. 십사만 사천 명의 이름이 기록된 생명책. 사. 거룩한 하나님의 품에 놓여진 생명책. 문제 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라는 말씀이 있다. 이 말씀에 이어서 무슨 말씀이 있나요? 일. 온역에 죽을 자는 온역에 죽을 것이요. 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살리라. 삼. 하나님의 심판에 피할 자가 없느니라.
사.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문제 구. 요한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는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 이 짐승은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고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이것을 만들라고 하였다. 무엇을 만들라고 하였나요? 일. 제단을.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삼. 짐승의 이마에 붙일 표를. 사. 우상을. 십. 요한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는 짐승을 보았다. 이 짐승은 권세를 받아 모든 자들에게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였다. 이 짐승은 사람 몸의 어디에 표를 받게 하였나요? 일. 오른손에나 왼손에. 오른손에나 이마에. 삼. 왼손에나 가슴에. 사. 이마나 가슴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성경퀴즈 열 문제 정답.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요한계시록 십삼 장 성경퀴즈 열 문제 정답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에 나옵니다. 감사합니다.